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연예인 인스타그램 속 패션 아이템 닥터마틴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집 밖을 나설 때 무엇을 신어야 할까 매번 고민하게 되는데요. 사실 인스타그램 속 연예인들의 패션은 뭘 해도 스타일리시 그 자체고 카메라 안에서나 밖에서나 사복 패션 너무 예뻐요. 두말할 거 없이 독보적인 사복 패션 창인 블랙핑크 제니 인스타그램에 자주 등장하는 닥터마틴 슈즈, 저도 예뻐서 하나 겟했어요. 제가 겟한 슈즈는 닥터마틴 제품 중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닥터마틴 일사육일 슈즈고 오리지널 아이콘이자 글로벌 베스트셀러로 해외 셀럽들도 즐겨 찾는 아이템이에요. 닥터마틴 일사육일 페이던트 슈즈는 클래식한 일사육일 실루엣에 반짝이는 페이던트 소재로 유니크함을 더했어요. 글로시한 광택의 페이던트 가죽으로 클래식한 디자인이지만 보다 세련된 느낌을 주고 특히 롱 슬랙스나 미니스커트, 청바지 등 다양한 스타일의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클래식한 삼 홀 슈즈 디자인에 슬림한 실루엣의 헤리티지 핏을 자랑해요. 여친룩뿐만 아니라 출근룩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저는 데이트할 때 신었어요. 광이 반짝반짝, 실물 넘나 예쁘고 고급스러워요. 패션 아이템으로 포인트하기 좋고 재질도 좋아서 오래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닥터마틴 제품으로 패션 완성하고 이제 저도 패셔니스타 등극했네요. 오늘도 예쁘게 데이트룩을 완성했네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예쁘게 데이트룩을 완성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